자, 공집합이 아닌 집합 x를 정의역으로 하는 두 함수가 있는데 요 말이 뭐지? 아, 함수가 같다. 함수가 상등을 이루세요 라는 얘기야. 자, 함수의 상등을 이루려면 우선 두 함수의 뭐가 같아? 식이 다르더라도 뭐가 같으면, 즉 정의역이 같고 그 정의역에 대한 함수값들이 같으면, 정의역이 같고 정의역에 대한 함수의 값들이 같으면 함수의 상등을 이루는 거지. 그지? 즉 이 식에다 1 대입하고 이 식에다 1 대입한 게 같으면 된다는 얘기야. 2 대입하고 2 대입한 게 같으면 된다는 얘기야. 됐습니까? 그러면 <clears throat> 우리가 이제 이 그래프를 아직 얘를 배우진 않았지만 이거 그려보면 이런 느낌이야. 이런 식으로 되는 느낌이거든. 그건 나중에 배워, 중요한 건 아니야. 그리고 이제 이 그래프가 예를 들어 이렇게 그려진다라고 친다면 X축 측면에서 봤을 때 이 정의역에서 이 위를 쳐다본다라고 생각해봐. 그럼 이 값과 이 값이 같아 달라? 다르잖아. 그럼 여기서 쳐다봤을 때 얘는 다른 함수인데 요런 교점들에서 쳐다본다면, 요 교점에서 쳐다본다면 다른 데가 안 보이는 상황이라고 친다면 여기서만 얘를 본다면 두 값은 같아. 여기서 본다면 두 값은 같아. 여기서 본다면 두 값은 같다란 얘기야. 그래서 두 함수를 같게 해주는 그런 요런 x의 값들이 우선 몇 개 있는지를 세서 집합의 개수니까 이 얘네들, 이게 뭐가 될지는 아직 몰라요, 선생님이. 근데 얘네들로 이루어지는 뭐를? 부분집합, 공집합 제외하고, 제외하라 그랬으니까. 그죠? 자, 그래서 우선 같다라고 해볼게. X의 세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9는 4x 플러스 3이고 이렇게 이항시키면 x의 세제곱 마이너스 7x 플러스 6이다. 자, 이거 조립제법 되네요. 1 대입하면 3차, 2차, 1차 상수 1 그대로 내려오고 곱해 더해, 곱해 더해, 곱해 더해. 얘는 2로 되나요? 3, 3 마이너스 2 해야 되니까 그냥 여기서 바로 인수분 해도 되네. 그럼 얘는 x 마이너스 1, x 마이너스 2, x 플러스 3으로 인수분해가 되겠지. 그래서 여기서 뜻하는 근이 이 그래프에서 교점의 x좌표를 뜻하는 거야. 1, 2, 마이너스 3. 즉 여기가 마이너스 3, 여기가 1, 여기가 2가 된다 이런 얘기겠지. 그러니까 이 그래프는 지금 몰라. 그래프는 모르는데 걔는 중요한 얘기가 아니야. 왜? 두 개 같게 만들어주는 x의 값만 찾으면 되는데 그 값이 3개잖아. 선생님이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프를 그려준 거고. 그죠? 그래서 어쨌든 마이너스 3과 1과 2로 이루어지는 부분집합의 개수가 이거의 답이니까 2의 3, 하나, 둘, 3개니까 2의 세제곱에서 공집합 제외한 7개입니다. 라고 답을 쓰면 되겠고. 그죠?
자, 그렇다고 이제 학생들이 이 문제가 나왔을 때 3차네, 1차네, 3개요 이래버리면 또 안 된다고. 왜? 중근이 나올 수 있어. 그래프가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그려져 버리면 교점 몇 개? 2개거든. 그때는 답이 2의 제곱 마이너스 1이니까 3개가 되겠지. 그런 부분은 조심해야 되겠지, 그지? 그리고 끝까지 연립해서 근까지 구해서 근이 몇 개인지까지 찾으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습니까?